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105번째 질문은 10계명의 제6계명을 묻고 있는데요. 제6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20장 13절 말씀인데요. 살인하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는 자신 있게 이 여섯 번째 계명만큼은 잘 지키고 있다고 확신하며 살아갑니다. 맞아요. 우리 가운데 법적인 살인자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그 어떤 계명보다도 쉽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섯 번째 계명을 통하여 생명에 관한 두 가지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첫째는 인간의 생명이 가진 거룩함, 신성함이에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라틴어로 Imago Dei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Imago Dei, Image of God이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 그래서 인간의 생명이 귀중한 것입니다. 소중한 것입니다. 왜요? 그 안에 하나님의 형상, Imago Dei가 있기 때문이죠. 둘째로 인간의 생명을 통하여 드러나는 하나님의 영광 때문이에요. 인간의 삶, 인간의 생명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찬미하도록 하나님에 의해서 인간에게 주어진 것이죠. 이것이 인간의 궁극적인 창조 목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생명을 빼앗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도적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부당하게 생명을 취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도전이죠. 살인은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존엄과 영광을 침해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살인하지 말라, 이 여섯 번째 계명이 의도하는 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열쇠를 율법을 주신 분, 하나님 자신이신 예수님께서 해석하신 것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예를 들어볼까요? 이 말씀이 제6계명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한 사람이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거의 죽게 된 채 버려졌습니다. 이곳을 지나던 사람들이 등장하는데요. 첫째는 제사장입니다. 그는 그냥 지나쳤어요. 그 다음은 레위인, 그 역시 그냥 지나쳤습니다. 이유는 우리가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종류의 사람들은 거의 죽게 된 사람을 그냥 보고 지나갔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것은 물론 살인행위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여섯 번째 계명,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계명에 대한 소극적인 불순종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어요. 그들은 생명이 죽게 된 것을 전혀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여섯 번째 계명을 범한 것이죠. 적극적인 살인, 즉 적극적인 불순종만 계명을 범하는 것이 아니라 소극적인 불순종도 동일하게 여섯 번째 계명, 생명의 신성함과 하나님의 영광을 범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이야기는 적극적인 순종의 이야기도 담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개처럼 취급당했던 사마리아 사람이 마침 그 길을 걸어가다가 강도 만난 사람을 발견하게 되고 그를 태워 여관에 데리고 가서 자기의 돈으로 그를 치료하게 하고 주인에게 충분한 비용을 지불한 채 그의 숙소까지 마련하게 됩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이 보여준 것은 오늘 이 여섯 번째 계명에 대한 적극적인 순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섯 번째 계명과 같이 살인하지 말라, 하지 말아라 라는 부정적인 명령을 우리가 어떻게 긍정적인 언어로 바꿔내냐, 이것이 굉장히 신앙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하지 말라, 이것은 최소한의 의미이고요. 이 의미 속에는 무엇을 담고 있느냐? 하나님의 뜻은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적극적인 순종을 요구하는 것이죠. 살인하지 말라는 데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지경까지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소극적인 의미에서 본다면 이 여섯 번째 계명을 범하고 살인을 일삼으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주님의 이런 해석을 배운 사도 요한도 요한 1서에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생명이 영생이 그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줄 너희가 아는 바다. 요한 1서 3장 15절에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살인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살인자가 반드시 그에 상응한 벌을 받아야 한다는 것은 세상의 법의 이치로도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하물며 의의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무슨 말을 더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살인자요, 제6번째 계명을 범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나쁜 소식 앞에서 우리에게 복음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우리 주님께서 이미 살인죄에 대하여 우리가 지고 있는 모든 죄에 대한 책임에 대한 모든 형벌을 다 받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계실 때에 구약의 율법을 1.1획도 어김없이 행동으로만이 아니라 그의 마음으로 온전하게 지키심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자들에게 요구되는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켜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거죠. 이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그 어떤 죄보다도 훨씬 더 크다는 사실을 우리는 날마다 기억해야 합니다. 이게 복음이거든요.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가 십계명의 몇 퍼센트를 지켜서 가질 수 있는 의로움 따위에 감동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의로움은 완전한 의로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 나아감으로써 그 의로움을 얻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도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의 그 의로움만으로 붙들고 설 수 있게 될 거예요.
우리가 여섯 번째 계명에 안전하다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린 날마다 범죄하고 살인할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선으로 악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이 우리가 그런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지 말아라 하는 금지 명령을 우리가 어렵게 어렵게 지켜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긍정의 언어로 바꾸어서 적극적으로 악을 선으로 갚으며 선으로 악을 이기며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살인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안심시키는 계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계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우리의 일상에서 어떻게 살아내야 되는지를 배우게 하여 주시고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를 사랑하며 살인하는 자가 아니라 생명을 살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라. 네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여섯 번째 계명을 통하여 살인하지 말라 이 말씀을 내 이웃을 적극적으로 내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라 이런 언어로 듣고 순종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